안녕하세요. 장안사에 있는 산에들의 야생화입니다. 오늘은 삼지구엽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삼지구엽초는 중북부 이북지방에 주로 자생합니다. 원산지는 한국이고 분포지는 한국, 중국, 북동부 등입니다. 개화 시기는 사월에서 오월입니다. 번식은 팔월에 익은 종자를 하단에 바로 뿌리거나 가을과 이듬해 봄에 포기 나누기를 합니다. 세 개의 가지와 아홉 개의 잎이 난다고 하여 삼지구엽초라 합니다. 쌍떡잎 식물 미나리 아제비목 중 하나로 특정 지역에서만 자랍니다. 매자나무과 여러 해살이 식물이며 매우 귀하게 여겨지고 야생화가 독특하기로 유명합니다. 또 다른 이름은 음양각입니다. 삼지구엽초의 전설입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양치기를 하는 팔순 노인은 양을 돌보다가 한 마리의 숫양이 하루에 많은 양과 교미하는 것을 보고 저런 엄청난 힘이 어디서 나오는 걸까 신기해했습니다. 숫양은 기진맥진하며 한참을 숲속으로 걸어 들어가 나무 아래의 풀을 뜯어먹고 내려간 뒤 노인은 궁금증이 생겨 그 풀을 뜯어먹어보니 산에 오를 때는 지팡이를 짚고 간신히 올랐는데 풀을 먹고 난 후로 원기가 왕성해져 백발이 된 내게 청년 같은 힘이 생겨 노인은 지팡이를 팽개치고 산을 뛰어내려왔고 호라비로 지내온 노인은 청춘을 되찾아 새 장가를 들고 아들까지 낳았다는 소문이 퍼져 나가자 사람들은 다투어서 그 풀을 찾았다고 합니다.
삼지구엽초의 효능은 스트레스로 인해 수면장애, 무력감, 피로감을 제거해주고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자궁이 차고 수족냉증, 불임, 생리불순, 갱년기에 좋습니다. 실제로 한약재로 사용되며 골다공증 개선, 체력 강화, 기침, 가래를 줄여주며 만성기관지염, 기관지 질환 등 평소에 위염이나 식도염 등 삼지구엽초가 큰 도움이 됩니다. 삼지구엽초는 종류가 다양한데 양귀비 삼지구엽초, 매화 삼지구엽초, 핑크 샴페인 삼지구엽초, 노랑 삼지구엽초, 석영 삼지구엽초 등 아주 다양합니다. 꽃말은 당신을 붙잡아 두다 비밀 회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